어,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리코입니다. 리제로의 삼 점 이 버전이고요. 가볼게요. 깔끔하게 클리어하고 저는 가보겠습니다. <laughs> 갈색 가보죠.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왜 그래 오늘. 아이고, Dragoon? 이거 그냥 합치고 오케이. <laughs> 여러분 됐죠? 아, 다시 키고 있으셨어요? 아이고. <laughs> 저도요. 우주님 한번 들어오세요. 오케이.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아, 까비. 그래도 요 정도면 나쁘진 않고요. 그 다음에 자일하러 가겠습니다. <laughs> 그니깐요. 어, 간장맛 닭꼬치님 어서오세요. 다섯 개. 예, 스카웃 안 나와서 편식 안 될까봐 아, 무섭다고 하려 그랬는데 바로 나오죠? <laughs> 뭐야, Dragoon 하나? Dragoon 하나 남았어요. 삼 라운드. 아, 푸른하늘님 반갑습니다. <laughs> 하지만 오늘은 막판입니다, 지금. <laughs> 아, 무슨 소리세요, 드리즐리. 어, 이것도 아마 hell 버전부터 생겼을 거예요. 힐 할 수 있는 시민이. Dragoon. <laughs> 저기요. 아, 제 거 빨리 주세요. 탱크. 아, 내일이요? 내일이 수요일이면 내일은 아마 한 일곱 시쯤 키거나 아니면은 오늘처럼 오늘 아, 일곱 시나 아홉 시쯤 킬 것 같아요. 아마 아홉 시부터 한 시간? 한 시까지? 어, 요 정도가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시간으로 최대한 붙일 것 같긴 하거든요. 요즘은 거의 매일 해요. <laughs> 시간 나면 웬만해서 해요, 진짜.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스카웃 네 개, 파벳. 아, 그, 그죠. 저희 처음에 한 거에 비하면 진짜 나름 해자입니다. <laughs> 기다렸다가. 아, 진짜요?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요번에 꼭 살아남겠습니다. 아, 창의적인 미션. 아, 환영합니다.
레이스. 오케이. 아, 드디어 파베 스카웃, 스카웃 세 개죠? 오, 파벤 나쁘지 않아요? Wraith, Dragoon, 탱크 세 개. 오! 이거 그냥 붙일게요. 아씨, 괜히 붙였다. <laughs> 이거 십 업에 디바 십 업에, 아, 이거 못 먹으려나? 파베 십 업에, 네, 십이, 그 다음에 요거 십이 하고 갈게요. 일 게임 확인하고 기다렸다가 이 게임이 돌려주고 먹겠지? <laughs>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히드라, Vulture. <laughs> 아, 뭔데 이거. <laughs> 아, 한 개만 더 뽑으면 바로 하시잖아요. 너무 부러운데? 매직 스카웃. 남고. 오케이. 아, 뭐 저도 이 정도면은 상당히 잘 풀린 편이죠. 울칠만 좀 붙어라. 마린. 탱크 세 개. 아, 레이스. <laughs> 아, 그래, 다행히 다 했네. 아, 다행이네요. 아, 좀 외로우실 뻔했는데 다행입니다. 기다렸다가 일, 이 확인하고 마린, 레이스, Vulture, Defiler, Vulture. 뭐 또 아칸 없나요? 다크, 다크, 어, 다크랑 아칸 프로토스 두 개 남았네요. 지금 딜 충분한 것 같으니까 이 게임이 돌려주고요. <laughs> 네, 아까 한번 출근하셨습니다. 아직 오늘 유령님이 출근 안 해서 슬슬 한번 나오실 것 같아요. 일 게임이 돌리고요. Dragoon 뮤탈, 마린, 여고 두 개. 네, 오늘 유령 안 나오지 않았나요? 유령 못 본 것 같은데? <laughs> 지금만 안 나오면 좋겠다. 아칸, 아, 아닌데, 아칸 있는데? 다크 없나요? 어, 다크만 있으면 되네. 그러니까요. 방금, 어, 방금 대박으로 나오긴 했죠. 울트라 세 개. 아, 조금 애매한데? 오, 네 개 하나 좋아요. 이렇게 짤끔짤끔 하나 주면서, 다크 딱 주면서. <laughs> 그러면 깔끔하거든요.
어, 석구님. <laughs> 피곤한데 배고프시면은, 아, 근데 저는 진짜 웬만하면 안 먹고 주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laughs> 다음날 지금은 즐거운데 내일 아침에 너무 피곤해서 라면 같은 거 먹고 자면 조금만 참고 주무세요. 내일 아침에 진짜 훨씬 개운하실 거예요. 어, 저 이거 마지막 판이에요, 오늘은. 오케이, 울트라. 울트라 다섯 개 좋구요. 아, 아, 다크 안 주네. 아비터? 촉수. <laughs> 네, 오늘 좀만 참아보세요. 내일 진짜 몸이 가벼울 거예요. 기다렸다가 일 개미, 이 개미. 아, 좋구요. 아, 안 주네. <laughs> 언제 주죠, 이거? 밤에 합치고 스카웃, 다크, 다크, 다크. 음, 남고 세 개. 어, unlucky 됐죠? 붙이고. 오케이, 리버 좋았다. 아, 저는 솔직히 첫 에픽, 첫 유니크 리버가 제일 좋아요, 진짜. 아니, 아니, 라이프는 세지 말고. <laughs> 아니, 근데 왜 다크 안 줘? <laughs> 저기요, 다크님. 아, 뭐. 오케이, 아, 제발. 여기서, 여기서라도. 와. <laughs> 아, 이것도 대박. 이렇게 안 주기도 힘든데. 탱크 세 개죠. 레이스 합치고, 가디언. 이거, 어, 디바도 그냥 합칠게요. 아. 하... <laughs> 너무나 행복하고, 팝에 두 번 합치고요. Dragoon. <laughs> 매직 열 보물입니다만. 골리앗. 오, 리, 뭐야. 좋습니다. 설마 이거만 다크 주겠지, 이번에. 이번엔 주겠지. 와. <laughs> 진짜 돈으로 때려 박았네요, 이번에. 붙이고, 아비터 하나 좋구요. 붙이고, 오, 아비터 두 개 더 좋구요. Defiler. 아, 골리앗. 어, 있네. 오, 가디언 두 개. 어, 이러면 이십 라 보스는 막아, 막을 수 있죠? <laughs> 아, 클리어. 아, 좋습니다. 전 유니크 리버요. <laughs> 이거 아칸도 뽑아보죠. 지금 돈 많아서 뽑줄 것 같은데. 오케이. 하나. 오케이. 아비터. 아비터? 아, 아비터 한 개만 더. 이거 아비터 뽑아보죠. 아, 일단 가디언 업글. 가디언 업글.
Lord of Tides.
업글 주고요. 그 다음에 Dragoon 업글 좀 줄게요. 어, 요 정도는 먹을 것 같고, 저 자일 한 번 더 할게요. 자, 일단 일, 이 확인하고, 아, 줄 것 같은데. 탱크 세 개, Devourer, Dark. <laughs> 아하, 지금 저대픽은 솔직히 말해서 탄핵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이러면 싫어하시겠죠? 요번에 그냥 뽑아야겠네요, 요걸로. 아, 스카웃 있네. 남고, 호잇, Devourer, Reaver nice. 와, 일단 Arbiter 두 개 더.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알자리 했고요. 두 번 합치고 호잇! 아, 캐리어. <laughs> 캐리어 나쁘진 않은데, 아, 발키리는 아깝다. 하... 일단은 캐리어 업글 주고요. 음, 전 이거는 조금 업글, 캐리어 업글 업, 좀만 더 주고 다음 라인 가볼게요. 요거 가디언이 업글이 좀 세게 들어가 있어서 어, 괜찮을 것 같거든요? <laughs> 아, 그런가요? 아, 승훈이 반갑습니다. 탱크, 아칸, Defile. 와, 매직 다 있어. 너무 이쁘다. <laughs> 캐리 업글 조금만 더 하죠. 오케이. 이십칠억. 오케이, 일, 이 좋고. 요 업글 그냥 좀 넉넉하게 줄게요. 제가 에픽 개수가 좀, 아, 유니크 개수가 좀 적어서 삼십이업에 어, 요 정도로 가고. 와, 그래, 리버 되게 많이 팔아가지고 지금 진짜 잘 갖춰졌, 잘 갖춰져 있어요. 기다렸다가 삼개미. 지금 삼십이업에 이십이업, 십일업이어서 어, 충분하네요. 오케이. <laughs> 생방 게이드. 히드라, 탱크, 스카웃, 레이스 스카웃 다 모였고, Vulture 있으면 되나요? Vulture 하나면 되는 것 같은데? Dark, 매직 스카웃 두 개. 어, Vulture만 있으면 되네요. 레이스 스카웃, 메 스카웃, rare wraith, rare Arbiter, rare wraith 필요하고, 벌드뮤, 탱아디, 파드디, 파벳, Dragoon, Devourer, Devourer 필요하고. <laughs> 아, 뭐 일단 Vulture만 나오면 되죠. 시민 세 개 있고요. Vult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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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ulture. 설마 <laughs> Vulture가 속썩이는 건 아니겠죠? 다 왔는데. 이십사 라운드. 아, 아직 여유 있어요. 널널해요. 이따 정 안되면 리버 팔면서까지 하면 되니까 일단은 한 이십육까지는 좀 기다려보죠. 삼개미도 아마 한 번 더 올 거고 중간에. 오케이. 어, 삼개미 왔나? 일, 이. 오케이. 일, 이 좋구요. 제발 여기서 Vulture.
아, <laughs> 언제 주는겨? 어, 다음 라인 나옵니까? <laughs> 오케이. 와, 릴레이. <laughs> 릴레이 좋습니다. 아, 아주 사랑스러워요. 요걸로 vulture 쇼 뽑으면 돼. 오케이. 인디 됐고요. 발, 아. 그 다음에, 어, 뮤탈, Defiler, Devourer. Devourer 들어갈게요. 어, Starship 됐고요. 그 다음에 Lair Wraith 들어가면 되죠. Lair Wraith 들어가서 주작하고, Starship 인디 했으니까 파벳 합치고, 저글링 좋아요. 그러면은 골리앗 들어가서 다스 할게요. 오케이, 다스까지. 그러면은 이제 레이스 필요 없고, 뮤탈 Starship 주작했으니까 필요 없고, Dragoon 일단 좀 이따 모으죠. 다스, 어, 다크는 아직 필요하고, 마린, 남고, Dragoon 합쳐볼게요. 아, 발키리 세 개. 아, 살짝 아쉬운데? 어, 일단 나쁘진 않아요. 그래도 보스 잡을 때 좋으니까. <laughs> 더럽게 붙어요. Vulture, 여고. 어, 여고 위에 있네요. Devourer 붙여보죠. 오, 리버 뭐야. 잠깐만요. 시민 세 개. 어, 끝났는데? 잠깐만요. 아, 상개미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거 히드라 Templar, 어, 히드라 Templar 있으면 되죠. 이거 들어가서 완성할게요. 와, 시민 네 개 있는 거 봐. 히드라 Templar, Templar 히드라 이치천년 됐고요. 리버 에픽 할게요. 이거 그냥 오리버 들어가죠? 리, 오리버 하고요. 그 다음에 둘둘. 오케이. 그 다음에 저글링 필요 없고, 마린 필요 없고. 아! 하, 일단은 <laughs> 여왕 조금만 주고요. 그 다음에 어, 뭘 해야 되냐. 다크, 다칸. 어, 이거 Devourer 없어서 비선 안 되는 것 같죠? Devourer 들어갈게요. 어, 비선까지 됐고, 삼 게임 확인하고. 하하, 게임이 갑자기 좀 세졌는데, 이거 그냥 뮤탈 좀 못 빼나? 이십구라죠. 아, 이거 스카우트 괜히 합쳤다.
어, 스카우트 했죠? 요거는 그냥 Defiler 템 두 개, Dark, Marine, 어, 삼개미, 스카우트 둘. 아, 이거 지금 먼저 그냥 탄핵 넣고, 음, 탄핵 넣을게요. 그 다음에 촉수랑 Dragoon 요거 잡으면 나오죠?
네코리아와 식탁
촉수랑 Dragoon 와서 완성하고 Reaver 싹 팔면서 촉수랑 Dragoon, 어, 천사하고요.
엔터테인먼트.
오케이. 이제 계속 남고 하나만, 아, 남고만 남겨두고 이제 다 붙이면 돼요. Guardian. 비선 먹었죠? 아, 진짜 최악인데 저게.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진짜 지옥불만 안 나오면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옥불이 딱 나오네. <laughs> 허허. 뭐야. 저 업글 안 줬어요? 야야야. 와, 나 업글 안 줬었구나. 와, 씨.
Lord of Ice.
요러면 안 세겠죠?
Lord of Ice.
어, 요 정도면 될 것 같고. 와, 큰일 날 뻔했어요, 방금. 저글링 일단 갖고 있을게요. 파벳, 여고, Vulture, 발키리. 아, 이거 자리 왜 이리? 탱크, 파벳, 다칸. 아, <laughs> 아, 제발. Devourer. 템 세 개죠. 이거 하나 붙이고.
내가 나왔으니 게임
수리검 둘. 수리검 하나 뜨면 좋아요. 수리검 하나 뜨면 돼요. 히드라. 촉수. 아, 촉수는 갖고 있는 게 날려나? Defiler. 발키리. 아, 잠시만요. 어, 상겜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죄송해요. <laughs> 요번에 꼭 갈게요. 아, 진짜 정신이 없어서. Devourer.
상개미. <laughs> 아비터. 아, 골리앗. 어, 촉수는 붙이죠 그냥. 어, 점 됐고. 아, 잠깐만요. 이거 멸라야. 어, 야마토 좋은 건가? 아, 남고야 미안해. 하나만 줘봐. 저글링. 저글링. 어, 이거 여왕의 저글링의 촉수로, 촉수랑, 아, 애매한데. 이건 그냥 붙여볼게요. 일단 드라군, 가디언. 이거 근데 합치면은, 아, 그러네. 이거 합쳐도 되는구나. 아, 이것도 그냥 붙일게요. 뭐야, 이건 또. 이거 그냥 합쳐요. 수리검, 오케이. 사수리, 나이스. 하, 마무리하죠. 와, 됐다. 와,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요.
시간 좀 벌고요. 이거 팔게요, 그냥.
강해지는 기분이에요.
일단은 칠십까지만 올리고, 그 다음에 야마토 별로 없고, 여왕. 그 다음에 남은 거 래피드 좀 주고. 되겠죠? 아, 된다, 된다. 아, <laughs> 아, 이거 하나 있구나. 아, 못 봤네요. 아까 디바 넣어야지 해놓고 업글 해준이라 못 봤네. 오케이. 아, 됐다. 와, 씨. 진짜 섬뜩했다. <laughs> 클리어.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 오늘 영, 오늘, 아, 업글 보여드릴게요. 여왕 두, 아니구나. 수리검 네 개, 칠십오 업이었고요. 가디언 하나 있고, 유령 두 개, 이십팔 업, 야마토 노업, 탄핵 사십오 업짜리 두 개, 그 다음에 여왕 이십칠 업짜리 두 개, 래피드 십이 업, 캐리어 삼십이 업, 그 다음에 지옥불 이십삼 업이었네요. <laughs> 아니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아, 시청해주셔서 정말